안녕하세요, 감자쿡입니다. 요즘 1tier로 떡상한 피오라를 해봤습니다. 초반 피오라는 원거리 상대로 힘든 편입니다. 그래서 그걸 보완하기 위해 착취를 들면 라인전을 매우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초반만 버텨준다면 후반이 확실히 보장되기 때문에 초반을 버텨주는 착취를 들어주는 겁니다. OPGG 통계를 봅시다. 보시다시피 후반만 가면 게임 승리는 보장되죠. 게임 시간이 길어질수록 승률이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 조금 올랐네 씨. 일단 룬 소개를 먼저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피오라는 스플릿을 주 목적으로 두기 때문에 철거를 고정으로 하고 짤짤이 대응용 룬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재생의 바람을 선택합니다. 마지막으로 회복 효과를 올려주는 소생을 선택해줍니다. 자, 그럼 실전에서 얼마나 좋은지 직접 보겠습니다. 착취룬이 활성화될 때마다 Q스킬로 딜교환을 해주면 됩니다. 피오라는 Q스킬 범위가 생각보다 넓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끝사거리에서 상대의 약점을 터뜨려주면서 약삭하게 딜교환이 가능하죠. 이런 식으로 체력을 갉아먹어주면 체력 차이가 나고 그러면 솔로킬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반 게임이라서 상대방이 못하는 분일 수 있습니다. 이번 게임은 MVP를 차지하며 게임을 마무리했고 다음 게임도 일반 게임이지만 다이아이 탑솔러 상대로 상대해봤습니다. 어떻게 라인전을 풀어나가는지 함께 보시죠. 아무래도 원거리 상대로는 맞고 가야 되기 때문에 도란방패를 시작템으로 선택해줍니다. 먼저 착취 스택을 쌓아주고 약점 쪽으로 Q스킬을 사용해줍니다. 하지만 다이아 2 유저라면 이 스킬로 피할 거기 때문에 첫 Q스킬은 스킬 교환으로 생각하고 다음 스킬 쿨이 피오라가 더 짧은 것을 이용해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딜 교환을 해줍니다. 착취 스택도 쌓였고 약점도 아래에 떴습니다. 이때 Q스킬을 사용하면 루시안은 피할 겁니다. 감자. 다음으로 응수에 대한 설명입니다. 보통 유저들은 응수를 주요 스킬 막는 데 의의를 두지만 상대 공속 디버프 효과가 크기 때문에 맞추는 용도로 사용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집공이 터지는 타이밍에 상대에게 맞춰주면 킬각이 되는 것이죠. 상대방도 점멸을 사용했네요. 다음 스킬 쿨 타이밍에 솔로 킬각을 노려줍니다. 정글이 오긴 했지만 이건 거의 솔로 킬입니다. 인정해주세요. 아, 인정해달라고! 텔포 타고 온 루시안. 하지만 정글이 주변에 있으니 믿고 한번 깝쳐봅시다.
집단 따돌림은 나쁩니다. 여러분들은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시죠? 아, 사이좋은 친구가 없으신가요? 죄송합니다. 다시 인게임으로 들어가서 루시안은 mana가 없지만 라인 freezing을 당하면 앞으로 라인전 미래가 밝지 않기 때문에 억지로 밀고 싶을 겁니다. 그것을 이용한 kill각입니다. 이처럼 뛰어난 physical이 아닌 심리전과 라인 관리로도 kill각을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제 활약상 보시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So alive, make it last forever. Stop in time, yeah, I'm surrendering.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승리했습니다. 역시 실력 유튜버답죠?